조진수 사체에서 범인 디엔에이가 나왔었는데, 자, 범인 디엔에이와 네 디엔에이가 일치한다는 결과야.
그래서요?
하, 요놈 봐라. 너 뭐 믿는 구석이 있구나.
전에 결과 다 나왔잖아. 범인 디엔에이랑 나랑 일치하지 않는다니까.
그러게. 나도 그게 너무 궁금했거든. 분명 범인은 넌데 디엔에이가 일치하지 않는다니까. 근데 이번엔 네 디엔에이랑 범인 디엔에이가 일치한다고 나왔네?
그럴 리가. 지금 장난해?
나도 니네 병원에서 그 미스터리가 풀릴 줄은 몰랐지. 알겠습니다. 어? 네가 급성 백혈병으로 골수이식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됐으니까.
그게 왜?
골수이식을 받으면 디엔에이가 기증자 걸로 바뀐다네. 그래서 전에 자신만만하게 검사받은 거 아니야? 근데 이걸 어쩌지? 손톱과 머리카락엔 원래 디엔에이가 남아있다는데?
아, 야, 그래가지고 아까 내 손톱 잘라간 거구나. 우리 민대진이 제법이네. 근데 너 나 처벌을 못해.
뭐?
구십육 년생이니까 당신 아이가 만 십사 세 미만이라 촉법소년이거든.
하, 하여튼 나쁜 건 빨리 배운다니까. 그래서 가출팸 애들 중에서도 촉법소년인 애들만 골라서 살인을 시킨 거지. 처벌 안 받는다고 꼬셔서.
그때 배웠거든, 재민이네 변호사한테.
그래도 너는 못 나가는 거 알지?
왜? 대진이 찔러서? 아까 보니까 괜찮아 보이던데. 뭐 좀 살다 나가죠.
니네 팸 애들이 다른 여죄를 불지 않을 거라고 확신하는 모양이네.
여죄가 있어야 풀죠?
나랑 재밌는 내기 하나 할까? 난 네가 빵에서 칠순잔치 한다에 걸 건데.
그러다 틀리면 모양 빠지실 텐데.